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는 랜덤 뽑기, 랜덤 캐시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볼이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가 있는데 열쇠 상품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두 개가 나갔네요.
4개 정도면 그래도 확률이 나쁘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이거 비트다, 비트!
이거 은근 비싸지 않아?
네. 아, 이거 비싸.
그래?
제가 네, 자취를 하다 보니, 혼자 살다 보니 세제를 많이 사가지고 비싸요, 이 비트가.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신라면도 저희는 신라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더 괜찮네.
네. 네, 나머지 뭐 무릎 담요랑 목베개 있는데, 요거 사서 바로 쓰면 되겠다.
BTS 그거네. 나 저거 쓰면 되겠다.
자, 그래서 한번 여기 있는, 자, 캡슐을 뽑아서 요 구멍으로 쏙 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단 저 세제 뽑았으면 좋겠다. 안 그래도 다 떨어졌는데.
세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수저로 저렇게 해놨네. 여기 집게가 약간 휜다.
아, 약간 왼쪽으로 간다. 오케이.
자, 처음부터 잘 잡았다 그래도.
네, 왼쪽으로 휘는 거 확인.
내려갈 때 한 번에.
야! 우와!
아! 이게 생각보다 속도가 그럼 약간 느려야 되나?
느리면 좋고. 아, 근데 이거 잘 걸리면 나올 것 같아. 이미 뽑은 게 2개 있는 거라면 나온다는 말이기 때문에.
뭐 그래. 저희가 지금 익산에서 너무 멸망을 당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잘 뽑아야 돼.
네, 아, 괜찮아요. 특이한 뽑기를 많이 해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아!
방금 이거 열쇠 아니야?
뭐 약간 소리가 안에 뭔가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사탕이 있대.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너무 왼쪽으로 간 거 너무 의식해가지고.
아, 이거 보니까 캔디가 있다고 적혀있긴 하네.
아, 청포도면 망해요. 열쇠랑 비슷하기 때문에.
청포도라고는 안 나와있대?
그죠.
너무 왼쪽으로 의식하는 거 아니야?
나 그냥 잡아야겠다.
그냥 해. 이게 왼쪽으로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고니가 너무 오른쪽으로 와서.
그러니까 그냥 잡히는데 거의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해서 잡아. 이거 흘릴 것 같다, 이건. 집게가 근데 애초에 봐도 뭔가 약간 휘어져 있어.
열받네. 아, 요 정도?
할 수 있어. 너가 원하는 비트 뽑아가자, 오늘.
야, 적응 중.
아! 아!
방금은 솔직히 잡은 건데 얘가 이상했다.
맞아, 그건 맞아. 예.
적응 중.
네, 적응 중이에요, 또. 집게가 약간 하나로 누우면서 쟤를 밀어낸다.
살짝 밀어. 억지로 안 잡으려 하네.
억지로 <laughs> 안 잡을라 해.
자, 가자잉.
속도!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무거나 안 한다.
그래, 아무거나 해. 사실 이거 운이지 뭐.
맞아요.
꽝이 더 많아.
괜히 또 너무 하나만 공략하는 것보다는 똑같은 거 잡았네?
하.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거 잡으려고 한 거 아닌데.
<coughs> 열쇠일 수도 있어.
이거 리터치 안 되겠죠? 안 되네.
사탕인 것 같아.
사탕인 것 같아요.
뭔가 사탕 그 봉지 긁히는 소리가 나.
약간의 느낌 왔죠? 자, 다른 거 잡아볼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랜덤볼 또 오랜만인데 열쇠 하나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3번 남았고요.
야.
가자.
이거 야 느리다. 아, 약간 뭐야 방금?
이건 열쇠 아니야? 이건 거의 99% 열쇠인데 진짜?
왼쪽 그 오른쪽 거 아니야?
이거 가운데. 아니, 가운데.
네.
내 동체 시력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겁니다.
오케이.
나와야 되는데. 나와줘.
방향은 아까랑 근데 이거 나오기 너무 어렵게 생겼네.
열쇠가 아닌가?
할 수 있어.
하나만. 하나만.
번갈아 가면서 할까?
번갈아 가면서 해야죠.
그래.
야!
<laughs>
아, 다시. 아, 뭐야? 아, 투터지 됐어, 지 맘대로.
잡아라!
아씨.
고니 운 개똥.
개똥이네, 내 옷.
<laughs> 자, 제가 갑니다, 여러분.
네, 자, 두요니 차례.
요거, 요거. 난 요거.
아까 얘가 좀 의심스러웠죠?
얘가 걔야?
그런 거 아니야?
잘 잡았어.
그랬던 거 같은데.
제발. 내가 열쇠 뽑고 싶어.
자, 나와라, 나와라. 하나만 나와라. 이야. 엄청 빗나간다.
아, 그냥 아예 저기를 안 가는데? 스치지도 않는데?
아니, 하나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잡았다.
좋다, 좋다, 좋다. 아, 까비.
그래도 잘 잡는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놓치네.
그래, 두현이가 내보다 좀 더 잘 잡네, 이거는.
그치?
Good, good.
내가 고니보다 낫다, 조금.
인정, 인정.
여기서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나와!
어!
나왔다!
나 끝나고 할까?
그래?
우리 끝나고 다 같이 하는 재미지.
나이스 두현이 좋아요.
흐름이 끊기면 안 된다고요?
네, 꽝이든 열쇠든 일단 하나 뽑았으니까 좋습니다.
자, 너 가자.
자, 연달아서 가자, 연달아서 가자.
이색 뽑기에.
가라! 아!
아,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달 것 같은데 뭔가.
응? 닿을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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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되네, 되네, 되네. 나이스.
오! 나 왜 이렇게 잘 잡아?
자, 잘한다, 잘한다.
뭐지?
두현이 아주 좋아요.
내가 열쇠 4개 털어줄게.
또 털어줘. 가라!
오!
요! 나이스, 나이스.
뜨거운 박수!
좋습니다. 2개 성공.
고니가 못한 거네.
<laughs> 네, 좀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내가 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잘 잡히냐?
잘 잡노!
잘 잡노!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헛!
어?
아, 아까워.
얘는 뭔가 소리가 열쇠 같은데?
그래?
뭔가 달그락거리는데?
그럼 그거 해봐. 과연 맞을 것인지 열쇠가.
세 개가 다 열쇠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바로 그만해야지.
맞아, 운 다 썼어. <laughs>
갑니다. 두요니 도전. 아.
느낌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니, 난 잘 모르겠어.
그래, 그럼 다른 거 할래.
근데 그냥 뭐 잘 모르겠어. 일단 흔들어 나중에 열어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티가 안 날 수도 있대.
다른 거 한다면서 똑같은 거 하네.
그냥 고니가 하라고 하게 돼.
알겠습니다.
난 두 개나 뽑았다고?
네, 두현이가 잘 뽑아서 두현이 믿어볼게요.
봐봐.
야, 상당히 이상하긴 하네.
상당히 꼴랑꼴랑 거린다고? 일단 의심스러운 거는 좀 제거해주는 게 그래 좋잖아.
맞습니다. 두현이 기회 3번 남았고요.
어허, 정확도 좋아요.
잘 잡네. 약간 오른쪽에서 잡는 거야? 그냥 잡는 거야?
나 앞에서 좀 앞에서 잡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잘하네.
<laughs>
<clears throat> 난 안 되던데. 나와! 그렇지!
10,000원에 3개 뽑았어.
슛! 슛!
무슨 뭐야?
<laughs> 굿이랄라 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응원하기 칭찬해주기 싫었나봐.
죄송합니다. 자,
<laughs>
아주 좋아요.
하나 더.
좋아요랑 good이랑 합쳐졌어. 어? 아!
처음으로 저 라인을 펐는데.
저랑이 안 좋은데?
그렇네.
이거 마지막인가? 한 번 더 남은 건가?
모르겠어. 기회가 애매해.
이게 약간 이게 애매해서, 예.
기계 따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와, 우와, 아깝다.
한 번 더 있다.
한 번 더 마지막 기회. 두현이가 오늘 잘해서 제가 봤을 때 두현이 다 맡겨도 될 것 같아요.
그래, 다 내가 해도 되겠다, 오늘.
네, 저는 오늘 이제 쉬겠습니다.
강제 휴식.
좋은데? 잘 잡아.
정확도가 좋다.
저것도 진짜 좋은데?
근데 10,000원에 3개 뽑았으면 이 정도라면 이거 금방 획득 아니야?
다봉 금방 뽑지. 그렇지.
아!
아!
자, 3개.
자, 확인해 봅시다.
제발.
과연, 과연? 응?
아, 다 사탕인 것 같은데?
뭐야? 다 사탕이야? 까봐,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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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통 여기.
청포도다.
아, 역시 청포도네.
아, 청포도는 열쇠랑 너무 비슷한데?
그래.
근데 이거 뭔가
어?
열쇠, 열쇠, 열쇠!
오, 열쇠 있다, 열쇠 있다.
열쇠, 열쇠!
나이스 샷.
자, 열쇠 하나 득템.
오케이, 하리보도 득템.
이것도 그럼 확인해봐야겠다.
다 확인해봐야겠네. 아, 이건 청포도.
청포도. 자, 열쇠 뭘 원합니까?
저 이거 비트.
비트? <laughs> 아!
때가 쏙.
안 열려.
아, 아니네.
그럼 요거.
신라면?
아!
신라면? 아, 아니네요. 담요? 요거 다 목베개네.
요거다! 왜 이렇게 안 열리지?
엥? <laughs> 뽑았는데 열쇠가 다 아님.
아, 이거다!
아, 요거네. 아, 담요.
<laughs>
겨울에 필수품이죠?
극세사 무릎 담요!
자, 이번에는 두현이가 계속해서 도전해보겠습니다. 볼은 둘, 넷, 여섯, 8개 남았어요.
8개, 열쇠 3개.
확률 아주 좋죠?
아, 뽑고 싶다.
근데 진짜 잘 잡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오, good.
아싸.
어? 아, 일단 하나 나왔거든요. 봅시다. 어? 열쇠 같다. 열쇠다.
와!
오, 대박.
딱 하나 뽑았는데 열쇠야.
그러니까, 야, 과연?
근데 어차피 안 써있다.
비트!
아, 비트.
비트! 안 돼!
아!
신라면, 신라면.
아!
와우!
신라면 이거 그래도 비싼데.
와, 한 박스. 그럼 이거 40개야?
그런 거 같은데?
와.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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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와, 짱 큰데?
자, 신라면 한 박스 득템했습니다.
아, 열리지? 열려버렸다.
열어, 그냥.
이거 봐요.
오.
이게 8개야.
이야.
짜란, 짜란.
대박 맞네.
<laughs> 평생 신라면 먹어야겠다.
자, 그럼 마지막 남은 10,000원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주세요.
좋아요.
아쉽다. 자.
그래도 요 라면 이거 봐봐.
네.
5개, 8팩이면 40개라니까? 야, 신라면 40개야.
<laughs> 라면 40개 이거 언제 먹어?
그러니까.
40개에다가 요 무릎 담요까지 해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를 득템했네요. 확률이 그래도 엄청 높은데 뭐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라서 뭐 그래도 요 정도면 할만하지 않나.
맞아. 내가 잘했지.
맞아요. 운만 좋으면 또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럼 저희 오늘 <laughs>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